멧돼지와 고라니 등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는 농가의 큰 골칫거리인데요. 한 마을 주민들이 마을 전체에 태양광을 이용한 대규모 전기 울타리를 쳤습니다. 임용순 기자입니다.
단양 소백산 자락의 농경지. 영농이 끝난 뜸한 인적 속에 여기저기서 개 짖는 소리가 요란합니다. 계절에 아랑곳하지 않고 수시로 내려오는 멧돼지 등의 야생동물을 막기 위한 수단입니다. 갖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그동안 입은 농산물 피해는 가구당 한 해 이백만 원을 웃돌 정도로 적지 않습니다.
배추하고 수박 같은 경우에는 야생동물이 와서 이제 먹었을 경우에는 다시 심어도 처지니까 같은 시기에 수확을 못 보니까 그냥 손해보고 마는 거예요.
급기야 이 마을에서는 최근 개들을 대신할 전기 울타리를 설치했습니다. 기존 전기 울타리가 개인 농지별로 좁게 설치된 것에 반해서 이번엔 서른한 필지 외곽에 둘러쳐졌습니다. 둘레 길이 삼 점 오 킬로미터, 내부 면적은 십삼 헥타르를 넘습니다. 전국적으로도 이례적인 대규모지만 필요한 전기는 모두 태양광으로 충당합니다. 산짐승이 접근할 경우 순간적으로 일만 볼트의 전류를 흐르도록 해 쫓아내는 방식입니다. 각 시군은 해마다 야생동물 때문에 수천에서 수억 원에 이르는 농작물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. 농민들은 이번에 설치된 광역의 전기 울타리가 야생동물을 효과적으로 퇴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임용순입니다.